다카는요. 다카는 멀리 갔어요.
캐논 깨버리고 그냥 세게 써야 되고 도재욱 선수 probe 빼야 되고요.
돌아옵니다. 돌아옵니다. 도재욱 선수.
Probe 빼야죠. 이거 probe가 은근히 지금 많이 잡히고 있어서
예. 가랑비 옷 쫓고 있고 11뮤.
피해를 더 받으면 아, two cannon 이거 깨져요.
11뮤.
깨져. Two cannon 그냥 깨져요.
예. 근데 이 뮤탈리스크가 살아 돌아간다면
아, 다칸이 지금 동선이 멀기 때문에 probe가 은근히 많이 상하고 있습니다.
제구실 못하고 있습니다. 제구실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hydralisk 시간을 좀 벌어주고 있고요.
예. 다칸이 오면은 아이 뚱뚱해 진짜.
야, 여기서도 또
빠져남 유유이. 전체 아니에요. 5뮤탈만.
아, 진짜 이 오뮤탈에 쓰는 것도 아깝잖아요.
마엘스트롬 써라. 아, 피눈물 나죠.
야, 진짜
까다롭게 합니다. 진짜 다 기어이? 에?
아, 쓰네요.
아이 진짜.
아, 근데 probe도 죽어요.
아하,
여기선 와,
너는
진짜 스타크래프트 참 잘하네요.
악마야 악마. 와, 이걸 피하면서 스톰을 또 빼먹습니까?
그래도 도재욱입니다.
그래도 자, 한방
저는 이럴 때 도재욱의 손을 들어요.
기적 같은 전투가 있죠.
도재욱 선수는 지금 probe가 적은 인구수의 유닛이기 때문에 사실 프로토스의 유닛이 엄청나게 많을 수 있거든요.
그랬지. 그거 최적화. 자, 그리고 공방일업 돼 있고, 자, 러커가 되기 전에 히드라. 자, 다카카 앞장서 방위업 다카카랑 앞장서서 가면서 아직까지 러커 아니야 리에.
방위업! 방위업 됐어요. 방위업 도재욱 lurker 타이밍!
자, 스톰부터 도멘에
아, 한 번 더! Lurker lurker lurker에 와!
러커가 일단은 뭉쳐요. 아마에처럼
이야, 스톰 제대로 들어갔고 이거 끝났죠?
끝났습니까? 임진묵 해설 이게 도멘입니까?
이게 도재욱이거든요.
끝났다.
아무리 괴롭혀도
야, 그래, 재주 부려라.
10분까지 무난하게 냅둔 도재욱 선수는 최적화의 신이거든요.
재주 부려라.
이런 묵직한 한 방의 신입니다.
자,
막기 힘들어요.
아, 그래요?
방위업이 돼 있어서 경기가 터졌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예, 제가 죄송합니다. 믿어 의심치 말라고 했는데 제가 의심을.
corsair를 안 찍었잖아요.
예.
Probe가 좀 잡히더라도 probe가 좀 잡히지만 적어도 어쨌건 mutalisk에 투자를 한 거고 토스의 유닛은 안 줄은 거기 때문에
네. 이야.
유닛의 한 방의 질은 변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 후속이 없는 거지 이 한 방의 어떤 병력의 힘은 이게 도재욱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Probe 그래, 신내. 일단 신내봐. 나는 10분 넘기고 방위업을 기다릴 거야.
그쵸. 방 2업 타이밍에 딱 도재욱 선수가 가장 센 타이밍.
다카카 죄!